라파엘로의 성모상이에요. 이 그림 되게 중요한, 되게 재미난 거는 이 천사 보면은 어디서 많이 본 천사 같지 않아요? 엔젤리너스 커피에 나오는 그 천사 모습 같아요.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. 천사 날개는 좀 뭐 하얀색이 아니라 뭐지 무슨 다른 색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색깔의 오색 날개 색깔이에요. 그리고 여기 마돈나가 보면은 어, 르네상스 전에 마돈나는 조금 좀 노련해 보이세요. 좀 나이가 있고 중년 여성의 모습이고 되게 권위적인 모습인데, 르네상스 시대의 가장 특징 있는 거는 어, 성모 마리아가 갑자기 젊어지셨어요. 보톡스도 맞으셨고 또 무슨 필러도 맞으셨고 시술 같은 것도 많이 받으셨나 봐요. 확 젊어지셨어요. 애기, 예수님은 완전 애기 같아요. 예수님과 이 천사들이 귀여움을 서로 다투고 있을 정도로 누가 누가 더 귀여울까? 응? 좀 그런 모습이에요. 그리고 여기, 여기 앉아 계시는 여성분, 이 여성분은 거의 보면은 성 안나, 안나라는 그 성녀예요. 누구냐면은 세례자 요한의 엄마. 세례자 요한의, 요한하고 예수님은 사촌 관계예요. 그러니까 요 마리아랑 안나하고는 또 친척 관계인데 이제 사촌이니까 자매는 아닌 관계예요. 사촌이나 아니면 친척 관계인데 조금 연배가 있어요, 안나분이. 왜냐면은 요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났어요. 세례자 요한은 그 예수가 이제는 곧 출현한다, 예수가 이제 업로드 할 것이다 라는 거를 미리 예견했던 예언자로 유명하죠. 그리고 요분은 누구냐면은 주교님, 이 당시의 교황으로 계시는 분이에요. 이름은 뭐 그 찾아보시면은 많이 있어요. 근데 요분이 왜 여기 이렇게 써 그려져 있냐면은 이 그림을 그리는 거를 지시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쩐주 되시겠어요. 그래서 교황이, 교황의 이 모자를 내려놓고, 왜냐면은 성모 마리아를 아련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왕 중의 왕이에요. 왕관이 세 명, 세 개예요, 세 개. 요 교황의 왕관이거든요. 이 유명한 게. 근데 왕관을 벗어 던지고 되게 겸손한 이 포즈로 이제 이 손가락은 누구를 가리킬까? 이제는 아무래도 이 당시에는 이 교황이 세속군주였기 때문에 권력에 관련돼서 뭔가 누구한테 이르고 뭐 이렇게 성모 마리아에게 아, 제가 저한테 뭐 좀 잘못했어요. 막 뭐 쟤는요 말이에요. 막 이거 뭘 이렇게 고백하는 듯한, 이르는 듯한 모습이고, 이때 이제는 마리아랑 예수님의 표정은 이게 좀 그래 알았어 다 이해하게 이런 표정이면서도 되게 성스러운 포즈죠. 표정이죠. 여기 이 그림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여기 보면은 마리아, 성모 마리아가 신발을 신고 있지 않아요. 예수님도 신발을 신고 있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은 신은 신을 신지 않아요. 왜냐면은 운동화는, 신발이라는 것은 노예의 상징이에요. 지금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이죠. 시, 신발이 되게 비싼 신발을 신어야지 되게 신발, 신분이 고귀한 건데, 아예 이 당시에는 신분이 고귀한 걸 떠나서 신이면은 신발을 신지 않는 거예요. 왜냐면 걸어다니는 일이 없으니까 그런 존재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재미난 거는 커튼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이게 커튼이 왜 있을까? 여기 보면은 왜 이렇게 이 그림이 어디 걸려 있을 것 같으냐면 거의 교회에 걸려 있는데, 교회 제단이라던가 아니면 교회 되게 중요한, 종교적으로 되게 중요한 제단의, 제단의 정면이라든가 측면 어, 어디 이렇게 이제 걸려 있을 거예요. 그러고 다 사람들 볼 수 있도록 개방을 하지 않아요. 커튼을 이렇게 쳐놔요. 그래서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거나 아니면은 헌금을 냈을 때, 아, 관람료 아니에요. 교회는 관람료를 받잖아요. 헌금을 냈을 때 이렇게 커튼을 쳐서 이 그림을 보게 하는 거예요. 왜냐면 당시에 이제는 이 그림이 그려졌을 때 천, 천사백 년도에서 천오백 년도 이게 시, 그 정도 시기에는, 시기에 중, 중세는 아니고 르네상스 시대는 아직도 이 독실한 카톨릭 세계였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 성모 마리아가 그려져 있는 그림을 보면은 되게 이게 신성함을 느꼈어요. 사람들이 신비로워하고, 아, 예, 아련을 했어, 신을 막 느꼈어, 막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디 감히 이렇게 딱 누구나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지 않아요. 커튼을 싹 숨겨놓고 이제는 사람들을 못 보게 하다가 돈을 딱 주면은 커튼을 딱 열고, 그랬을 때 또 요 안에 커튼이 있고, 그러면은 실제로 봤을 때 너무 신비롭게 느껴지겠죠. 그런 요소기, 요소라서 이게 커튼을 그려졌을 가능성이 큰 그림이에요. 그리고 여기 보면 구름이고, 여기 이렇게 사이에 보면은 이렇게 사람 얼굴이 살짝살짝 그려져 있어요. 이런 거는 이제는 이 당시에 유, 음, 스푸마, 스푸마토 기법이라고 공기 반 물감 반 이런 공기층을 그리는 그런 아주 부드러운 기법을 스푸마토 기법이라고 하는데, 어, 옛날에는 시험에 많이 나왔었는데 요새는 뭐 그런 시험 안 보니까 그런 이렇게 대, 음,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아름다운 그림입니다.